챔스 우승하면 그만이야.
<laughs> 자, 리그컵 코파델레이 몇 강이냐? 16강인가요? 자, 이거 그대로 그대로 큐떡 주면 돼. 그대로. 그렇지, 이거지. 그래, 이거야. 한번 치고 바로 왼발로 때리면, 이야, 기가 막히게 깔아찼어요. 오, 이거는 크로스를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을까? 기대해 볼 수 있다! 와, 야, 키퍼가 잘 막았다 이건. 1대0? 뭐야, 장면이 안 나와. 이게 뭐야? 아니, 뭐 장면이 나와야 내가 골을 넣지. 이게 무슨 바로 구강컵 이렇게 허무하게 떨어지나요? 오, 이걸 줬어. <laughs> 구강컵이랑 연이 없나봐. 우리 아까 에이바르한테 지지 않았나요? 복수하자. 리그에서 복수한다. 아, 이거는 솔로런이죠? 야, 내놔. 그냥 내놔. 내놔. 그렇지. 고마워. 똑같아. 또 졌어. 또 내가 골 넣고 역전패 당했어. 뭐야 이게. 왜 이래 레알 마드리드. 이상하다 레알 마드리드. 뭐하냐 너네. 이러면 리그 우승을 할 수가 없어. 야, 벌써 13점 차이야. 이게 뭐야. 포기를 해야 할까. 맛이 갑시다 그냥. 아이씨. 또 이런 건 또 2대0으로 이겨 그냥. 어? 진짜 이상한 데서 승점 드랍을 해 계속. 뭐 하는 거야. 어? 바르셀로나 이런 애들 잘 잡아놓고 이렇게 된 거 챔스 우승으로 챔스를 나가보자. 그게 맞는 것 같다. 오, 갑자기 흔들리네. 잘하다가. 자, 아탈란타전이고요. 오, 잠깐만.
왜?
가브리엘이랑 살리바가 그대로 아탈란타로 가버렸네.
엄매?
오이씨. 자, 오랜만에 풀경기. 아니, 우리 리그 우승 물 건너갔어.
왜요?
지금 3연속 승점 드랍이야.
챔스 우승하면 그만이야.
<laughs> 오, 뭐야 이게. 그렇지.
와우, 까비.
어우, 저걸 막네. 그차.
우와, 아이고.
우와. 와, 간만에 제대로 감겼는데.
까비. 와, 씨. 우와. 아니, 어떻게 근데 아웃 프론트 커브는 이렇게.
와, 좋았다.
와우. 야, 이걸 또 막았어.
우와. 야, 저걸 막네.
이거 약간 예측하기 힘든 슈팅이었는데?
진짜 누구도 예상 못한 슈팅 타이밍이었는데.
그니까 이거 난 그냥 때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와, 야, 저걸 또 반응을 했어.
와, 슈페이크. 이것도 일종의 슈페이크 아니야? 슈팅이라고.
페이크 슈팅.
야, 난 이게 진짜.
이건 슛 페이크가 아니고 페이크 슈팅이라고 하지 않을까?
아, 페이크 슈팅? 페이크 슈팅. 아니, 디딤발이잖아요, 보통 저게.
보통 나는 저런 거 이제 PK 그냥 우리 학교 대회에서 승부차기 찰 때 애들이 가끔 저렇게 차는 애 있다고.
그래, 맞아. 개인적으로 꼴값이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laughs>
어? 우리 영상에도 내가 저렇게 차고 있는데? <laughs> 있잖아.
맞아, 기억난다. 친구들한테 욕을 먹지 않는 친구들만 저렇게 찰 수 있었어요. 와!
아, 야, 무슨 이렇게 잘 막아.
아우. 그니까.
허리 아파요?
아니 목이요.
너 진짜 너 큰일 나 임마.
바른 자세. 즉시 바른 자세. 잠깐만. 너도 빨리 바른 자세.
축지님 상반신이 2배가 됐어요 갑자기.
왜 이렇게 맨날 이렇게 했잖아.
맨날 여기까지만 보이는데.
<laughs>
<laughs> 오늘 바른 자세로 하니까 뭔가 기분이 좋아지네요. 자, 바른 방송 가보겠습니다. 조규성 화이팅!
아자아자. 오, 수비 나이스. 안돼. 와우.
수비 너무 좋습니다 알라바.
지금.
야, 아.
야 늦었다 늦었다.
자, 다음번엔 조금 더 빨리 패스를 해보도록 해요 비니시우스.
아, 무슨 패스야 이 쓰레기. 아,
경고!
가자. 기회다. 야, 이거는 여기.
와우. 오.
아, 왜 그래 얘들아. 저 요새 이상해. 강등권도 못 이기더니. 오, 야, 이거는.
아우, 까비.
야, 아탈란타 수비 너무 센데. 오, 추맨 해줘.
때려잇!
아,
이걸 날려.
RCB요?
<laughs> 아니, 이제.
뭔 수비수요? 아, 교체하려고.
아, 교체하려고.
아, 나랑 수비수랑 바꾸려고. 오, 아닌데.
뭐지? 안첼로티가 아니라 김성근 감독님이신가?
센터백에 오버랩 보여준다.
와, 미친 오버래핑. 거의 김민재급.
여기.
와! 아이고, 까비, 까비.
아,
이제 나가겠네요. <laughs> 오!
그나브리. 오, 오, 살아남았어.
그냥 센터백으로 계속.
뭐야?
이거는 약간 그 김성근 감독님의 벌투와 비슷한 것 아닌가.
아, 이건 좀 벌쭉 그러게. 진짜 그런 느낌인데?
<laughs>
아, 근데 무슨 챔스 16강에서 벌 수비를 시켜.
안성근 감독님이 지금 화가 많이 나셨다.
오이씨. 근데 돌아가. 미안합니다. 안돼, 수비가 없어. 여기 여기. 으차.
이야, 이거는 진짜 감독
아, 이건 완전 나 때문에 먹힌 거잖아. 이러면 또. 아니, 이건 나 때문이 아니야. 16강에서 조규성을 수비로 세운 안첼로티 잘못이라고.
그렇긴 하더라도 수비를 안 한 조규성이 잘못됐지 않을까요?
이거는 나가. 2대1.
오,
사실 못 이기면 끝이거든요. 베르나베우 도서관이 되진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이 소설의 끝을 써보려 해.
그래. 다시 쓸 일은 없길 바랍니다. <laughs> 와, 나이스.
으차! 오! 오!
오!
해! 그렇지!
그렇죠. 야, 그래, 그래.
야, 이거는 조규성의 돌파가. 역시 크로스 형님 근본
역시. 자, 이제 규성 찬스가 돌아왔죠. 여기서 조규성이 딱 한 골만 더 넣어서 영웅이 되는 거지.
영웅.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실제 축구에서는 24, 25 시즌부터 리그제로 챔스가 바뀐답니다. 여기 가자. 우와, 빠르다. 이거 무각에서 때려 그냥.
야, 까비.
아, 정면이네. 야, 때려. 때려 그냥. 왜 뭐해?
왜 이렇게 주춤거려?
아, 나 줘. 오, 그렇지. 그냥 줘. 아, 좀 과감하게 때려.
그래.
보여줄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과감한 돌파.
보여줘. 와, 과감하다. 멋있다, 조규성. 과감했다, 과감했다.
나이스.
우와, 이야, 이거지.
야! 우와!
이게 레알 마드리드지. 와, 마무리까지 이거는.
지렸다.
이거 진짜 서사가 완벽했다.
와. <laughs>
진짜 월클 두 명의 그 패스와 마무리.
그러니까. 패스가 와 너무 잘 맵고 슈팅도 너무 잘 맵어.
아, 무소가 너무 잘 나왔다 근데.
근데 딱 와.
이야, 좋았다. 우차.
나이스.
그렇지, 이거는 조규성이 만들었죠.
한 골 더.
이렇게. 아, 좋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조규성이 만들었다 그냥.
그러네.
아, 오, 뭐야?
그 사람이잖아요.
일단 나 줘. <laughs>
<laughs> 헤드트릭.
열어.
나이스.
아, 와우.
와, 개멋있다.
야, 이건 아센시오가 만들어줬네요.
<laughs> 비니시우스가 만들어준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이 아센시오가 뺏었어.
<laughs> 아, 그래?
우리도 교체합시다. 해트트릭 하면은 이제 박수 받고 떠나겠죠?
그죠.
오, 5대3 승리. 좋아요. 규성 규성 규성. 오!
쟤네 어떻게 되는 거야, 저러면?
승차로 누가 이겼을걸? 연장 간 거지.
오.
와!
와.
야, 첼시가 승부차기 끝에 바르셀로나를 꺾고 올라갔어요.
야, 저기 이제 개꿀잼 경기였겠다.
오, 진짜.
1차전도 2대2였거든요?
와.
와.
자, 그리고 레버쿠젠 인테르는 뭐 합산 점수 9대3? 인테르가 <laughs> 저 정도야?
그러게.
오!
벤피카가 이겼어.
승부차기 끝에 벤피카가 올라가요?
와.
이야. 자, 뮌헨 대 밀란은 합산 점수 7대4.
7대4.
이야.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아약스를 꺾고 올라갔고요.
2대.
맨유도 떨어졌어요.
야, 맨유 떨어지네. 라이프치히한테?
오, 야, 그리고 맨시티 대 파리는 파리가 2대4로.
파리가 이기네.
우리의 8강 상대는 첼시.
이야.
그렇게 조규성을 원하고 원하던 첼시였는데 상대로 만나게 돼버리네.
그러네. 상대로 만나게 됐네요. <laughs>
자, 파리 대 라이프치히, 레버쿠젠 대 AT 마드리드, 첼시 대 레알 마드리드, 벤피카 대 바이에른 뮌헨. 자, 8강입니다. 첼시전. 뭐 뭐야, 여기는 스털링, 루카쿠, 퓰리시치, 캉테, 데파울, 칠웰, 쿨리발리, 파우토레스, 르 노르망드. 근데 별로 안 바뀌었다 멤버가, 그지?
그러게. 그죠. 본인, 어이구, 어이구,
오, 첼시 잘하는데?
그러네.
오, 근데 얘네가
패스워크 살아있는데?
좀 잘해. 야.
야, 캉테, 와우.
오.
나이스. 때려! 아!
그렇지! 조규성의 동점골.
요즘 조규성이 클러치 능력이 상당한데요?
아, 그치. 오. 아, 옵사야. 아, 아깝다.
아, 너무 없어였어. 너무 없어.
아니야.
아니야?
봐봐. 이런 거 보여주는 정도면 너무는 아님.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아, 이걸 내 쪽을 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
그러게.
그나브리야? 아직 저 신입생이다 보니.
그러게.
오우, 쿨리발리 이겼죠?
와! 와!
왼발로! 아, 잘 막네. 으차. 다시, 아, 제마형 놔줘. 왼발!
나이스!
와, 이거는 이제 수비 시야에 가려서 못 막은 것 같죠?
아! 그러니까. 이거는 천하의 맨디도 손을 못 대는.
조규성이 내주고 아까 운도 따랐네. 역습으로 쐐기골? 그나브리야! 그렇지! 이거는
좋았다.
이렇게. 아, 해트트릭!
와우!
히어로.
와, 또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아, 어우, 완전 절묘하게.
와. 야, 첼시 팬들은 진짜 피눈물을 흘리겠다.
<laughs>
저걸 사왔어야 되는 건데, 저거를.
진짜
<laughs> 아이고, 저걸 못 사와서 그냥 챔스.
여름에도 노리고 겨울에도 노렸는데.
그러니까, 어? 여름에도 노리고. <laughs>
아, 이거는 뭐 4강 갔다고 봐야죠. 자, 첼시와의 2차전이에요. 챔스 득점왕은 누가 하고 있죠? 당연히 조규성입니다.
조규성.
<gasps> 체력이 없다.
마시 슛!
승리. 오, 레버쿠젠이 4강까지 올라왔어요. 그리고 우리는 4대2로 이겼고요. 그리고 뮌헨이 벤피카를 꺾었네. 아. 자, 어쨌든 PSG 음바페 대 조규성.
그러네. 음조 대결.